일로 꽃돌이. 자, 꽃돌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돌이는배고파 채널의 꽃돌이 주인입니다. 어, 이렇게 제가 카메라 앞에 꽃돌이와 함께 서게 된 이유는 이번에 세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과 그냥 일반 시청자분들 포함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 꽃돌이를 위해서 생일 축하 메시지를 정말 정성스럽게 남겨주셨어요. 평소처럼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발표하는 것도 있지만 너무 소중하게 남겨주신 메시지 직접 꽃돌이에게 읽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조심스럽게 제가 한번 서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경험이 처음이어서 <laughs> 많이 어색한데요. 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꽃돌이를 위한 생일 축하 메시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빠밤! 꽃돌이를 위한 생일 축하 댓글이 무려 백오십구 개예요. <laughs> 저도 이렇게 많은 축하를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 꽃돌이를 정말 자기 토끼처럼 랜선 이모 삼촌들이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백오십구 개 전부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꿈꾸는 소녀님 댓글입니다. 이벤트 글을 오늘 봐버렸네요. 너무 늦었지만 꽃돌이 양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요. 저희 집 반려동물 친구들도 최근에 칠 주년 생일을 맞이해서 파티를 열어줬는데 꽃돌이도 저희 집 아가도 무럭무럭 오래오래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꽃돌이를 너무 좋아해서 구관도 봉제 인형도 토끼 위주가 많아요. 에린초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세 살 생일 축하해. 나도 예전에 너랑 많이 닮은 토끼를 칠 년간 키웠었는데 너를 보니 우리 토토도 생각나고 행복하게 영상 많이 보고 있어. 고마워. 집사님이랑 더더 행복한 해 되길 바래. 꽃돌이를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게 행복한 토끼로 키워주시는 집사님도 수고하셨어요. 강봉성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세 번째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사랑 듬뿍 받는 꽃돌이를 보면서 알게 되어가는 것 같아요. 늘 건강하고 행복한 꽃돌이 가족이 되기를. 도라의 답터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이 주인님과 꽃돌이의 만남 삼 주년을 축하드려요. 인스타와 유튜브로 늘 지켜보고 있답니다. 꽃돌이 주인님이 꽃돌이에게 그 어떤 토끼보다도 신경 쓰면서 정말 잘해주시는 사연도 알고 보니까 꽃돌이는 정말 주인복 받은 것 같아요. 언제나 유튜브를 지켜보는 구독자에게 엄마 미소 같은 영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꽃돌이 생축! 박경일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이 보고 토끼 키우게 되었어요. 아직 초보 집사지만 차근차근 좋은 친구가 되어주려고 노력 중입니다. 꽃돌이 세 번째 생일 축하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꽃길만 걷자.
냥니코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너의 행복한 세 번째 생일 축하해. 항상 꽃길만 걷고 주인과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 항상 너를 영상으로 보는데 볼 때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심장폭행해. 이 채널은 진짜 토끼 초보 집사에게 유익하니까 분명 골드버튼도 받을 수 있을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핑크토끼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이 안녕, 생일 정말 축하해. 꽃돌아, 이제는 네 번째 생일을 향해 달려가 볼까? 나는 이제 토끼를 입양, 입양하려 준비 중인 학생이야. 네 모습을 보면서 토끼 입양할 때 주의해야 할 점 등 힐링을 하고 있어. 꽃돌아, 앞으로도 건강하고 건강하자. 너 딸기 먹는 모습 너무 귀여워. 민찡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아이쿠, 세상 예쁜 순둥이 꽃돌이 세 번째 생일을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 가끔씩 챙겨보던 반가운 얼굴이 지금은 하나의 일가가 되었습니다. 랜선 이모는 매일 추천 영상에 이쁜 꽃돌이 얼굴이 나오면 저절로 얼굴에 웃음이 지어진단다. 항상 꽃돌이 집사님과 꽃돌이가 함께하는 즐거운 나날들을 보는 게 너무너무 반갑고 즐거워. 세 번째 생일을 너무너무 좋고 좋아하는 가족, 집사님과 함께 보내서 정말 좋아 보여. 앞으로도 부디 이쁜 얼굴 건강하게 오래오래 보고 싶어. 꽃돌아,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 다반향 초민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주인분도 꽃돌이도 벌써 삼 주년이 되었군요. 그동안 꽃돌이가 아프면 주인분도 아프고 꽃돌이가 행복하면 주인분도 행복해하는 모습이 하나의 드라마처럼 기억에 남습니다. 꽃돌이 세 번째 생일 너무 축하해. 아프지 말고 주인분하고 늘 그랬듯이 행복했으면 좋겠구나. 최아그네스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토끼들 딸기 정말 좋아하고 맛있게 먹더라고요. 전에 딸기 영상도 그렇고 꽃돌이 역시 딸기 케이크도 맛있게 잘 먹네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사랑으로 키우기 쉽지 않은데 꽃돌이 언니 존경합니다. 항상 영상 보면서 힐링하고 있어요. 지친 일상에 꽃돌이가 기쁨을 주고 있어요. 꽃돌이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꽃돌 언니 옆에 있어주렴. 마시마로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 행동 하나하나에서 행복이 묻어나오는 꽃돌이 엄마의 이런 영상 볼 때마다 내가 꽃돌이 너보다 더 신나고 즐거운 것 같아. 영상 올라올 때마다 나한테 행복을 가져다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지금처럼 꽃돌이 엄마 속 썩이지 말고 이렇게 행복하게 영상에 나와줘. 다음은 국덕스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이 생일 축하해. 그동안 사료로 만든 무수한 요리들을 봤지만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처음 봐요. 제가 만들었던 건 거의 초원 위의 말똥이었는데 저희 집 토끼 생일 때 꽃돌이 케이크 만들어 봐야겠어요. 엠유오오엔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요즘 꽃돌이 때문인지 유튜브가 자꾸 토끼 영상 추천해줘. 슬픈 내용만. 음, 토끼의 수명은 생각보다 짧아서 놀랬어. 주인님과 꽃돌이의 삼 년 참 귀한 시간인 것 같아. 꽃돌이 덕분에 토끼에게 애정이 생기고 그만큼 토끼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이 많이 변한 것 같아 고마워. 섬세하고 언제나 차분한 멋진 주인님과 오래오래 행복하길 바라며 싸, 싸, 싸는 동안 열심히 먹고 자고 싸시오. 꽃돌이의 세 번째 생일 축하합니다. 신체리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토끼 집사 사 개월 차인 초보 집사입니다. 처음에 토끼를 키우겠다고 마음먹고 꽃돌이 영상 보면서 많이 배웠는데 제가 꽃돌이 생일을 축하하게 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네요. 매주 영상 보며 공부도 하고 저희 집 아가도 얼른 커서 이렇게 해줬으면 하고 보고 있어요. 귀여운 꽃돌아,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줘. 집사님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길. 집사님도 코로나 조심하세요. 코로나를 핑계로 꽃돌이와 함께 집콕하자고요. 저는 이미 두 달째 꽃돌이와 집콕 중입니다. 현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이 세 번째 생일 정말 정말 축하해. 작년 이맘때쯤 꽃돌이를 처음 알게 되고 방구석에서 영상 보면서 힐링했었는데 지금도 꽃돌이는 변함없이 너무 귀여워. 앞으로도 맛있고 건강한 거 많이 먹고 행복하고 튼튼한 먹장 토끼가 되길 랜선 집사로서 항상 응원할게. 좋은 주인님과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길 바래. 요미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생일 축하해. 나도 토끼 한 마리를 전에 분양받았어. 이 개월 아가 토끼야. 꽃돌이 집사님 안녕하세요. 이때 동안 꽃돌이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토끼 입양하기 전에 꽃돌이 집사님 영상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꽃돌이 생일 축하해. 주소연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전부터 항상 영상 챙겨보고 있어요. 꽃돌이 집사분이 항상 꽃돌이를 사랑하로 보살펴 주시는 게 느껴집니다. 저도 토끼를 키우는데 저희 집 토끼도 다음 달에 두 살 생일인데 집사님이 만드신 케이크 저도 만들어서 해줘야겠어요. 항상 좋은 영상 감사드리고 꽃돌아 생일 축하해. 진 와이아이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이, 반년이나 매일같이 꽃돌이 랜선 집사를 하면서 오늘이 생일인 것도 몰랐네. 생일 축하해. 작고 귀여운 생명체 꽃돌아. 지금처럼 건강해줘. 우리 집 쿠키가 꽃돌이 케이크 봤으면 한 입에 다 먹었을 텐데 꽃돌이는 식습관이 정말 건강하구나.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이정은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이 생일이구나. 너무 축하해. 아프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랑만 받고 자라렴. 너의 주인만큼은 아니겠지만 랜선 이모도 너를 사랑해 꽃돌아.
담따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오래오래 집사님이랑 건강하고 행복해야 한다. 늘 응원하고 있고 꽃돌이 덕분에 랜선 이모의 주말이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 기억해줘. 매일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건강한 토끼 되자. 린데이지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인스타에서 글 올라온 거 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사랑스러운 꽃돌이 세 살 축하해. 꽃돌이 예쁘고 맛있는 케이크 먹어서 기분 좋았겠다. 우리 보솜이도 이제 한 살이 됐는데 언니이구나. 아기 때는 약하게 태어났는데 지금은 건강하니 보기 좋구나. 태어나서, 태어나줘서 고맙고 이렇게 예쁜 꽃돌이 모습 자주 보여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 늘 건강하게 지내길 바래. 주인님도 꽃돌이와 늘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깡총깡총 호포 bunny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예쁘고 싱그러운 노랑노랑 꽃으로 시작하는 꽃돌이의 생일 파티 영상. 꽃돌이 생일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꽃향기가 날 것 같은 꽃돌이 만세 만세 만만세. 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화팅 화팅! 꽃돌이 사랑해요. 깡총깡총님은 지금 복길이와 복순이를 같이 키우고 계신 저의 훨씬 토끼 선배님이세요. 복길이는 무려 열네 살 토끼인데요. 깡총깡총님 채널에 가보시면 사랑스러운 복길이와 복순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방문해보세요. 란린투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아 생일 축하하고 끝까지 잘 살길 바래. 꽃돌아, 너의 토끼 친구가 얼마나 잘 챙기는 줄 알아? 나도 토끼 키우면서 소중한 아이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치여 살다 보니 꽃돌이, 꽃돌이의 친구만큼 잘 챙겨주지 못하고 가끔 채소를 주는데 꽃돌이 친구를 보니 반-, 참 반성이 되는 것 같아. 꽃돌아, 좋은 친구 만난 만큼 사고치지 말고 오래오래 살길 바래. 귀여운 꽃돌이 사랑해. flower 스마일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안녕, 세상에서 하나뿐인 소중한 꽃돌아. 나는 너를 알게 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았지만 너의 귀엽고 예쁜 모습이 정말 매력 있어서 계속 보게 되고 그 모습을 올려주시는 꽃돌이 주인님 덕분에 토끼에 대해 더 많은 매력과 지식들을 알게 되었어. 우리 소중하고 예쁜 꽃돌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지금처럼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자. 소중한 꽃돌이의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우리 꽃돌이 많이 사랑해. 슈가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세 번째 생일 너무나 축하해. 항상 너 보면서 토끼 공부도 하고 우리 살구 그레이한테 잘해주고 있어. 다 네 덕분이야. 주인이랑 오래오래 살고 누워서 하품하는 모습 많이 보여줘. 나는 그 모습이 제일 귀엽거든.
슬슬 목이 가고 있습니다. 혹시 성이 꼰이세요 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우리 토끼가 먼 곳으로 간 지 세 달이 지났는데 꽃돌이 영상을 보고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꽃돌아, 주인분 정말 잘 만났더라. 주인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아이셔 레몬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이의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느새 꽃돌이가 세 살이 됐더니 놀랍네요. 아직도 귀염귀염 애기 같은 꽃돌이인데. 그나저나 꽃돌이는 맛있는 케이크도 직접 만들어주시는 집사님도 계시고 엄청 행복하겠어요. 꽃돌이 앞으로도 아픈 데 없이 늘 건강하게 집사님과 행복하게 지내렴. 올라갈까? <laughs> 김수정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우리 집에 살고 있는 뚠뚠이 토끼 친구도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생일이 가까워서 뭔가 더 반가운 느낌이랄까? 꽃돌이 생일 케이크 정말 너무 귀엽고 맛있어 보인다. 나도 나중에 해줘야겠다. 예쁜 꽃돌이 영상 보면서 내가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 꽃돌이 생일인 만큼 평소보다 더 끝내주는 하루 보내줬으면 좋겠어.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늘 행복한 건초길만 걷자. 내 이름은 검은콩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이는배고파 채널을 오래전부터 즐겨본 구독자입니다. 얼마 전에 꽃돌이가 티비에 나온 것도 무조건 본방사수 꼭 챙겨봤고요. 그래서 꽃돌이 생일은 꼭 저희 토끼 콩이의 생일 같아요. 꽃돌이는배고파 채널 덕에 콩이 키우는데 너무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꽃돌아, 세 번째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가 꽃돌이 많이 많이 좋아해. 집사님 곁에서 오래오래 더 행복하게 살아줘. 꽃돌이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 좋은 주인님 곁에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자. 꽃돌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너의 생일을 축하해. 우어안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토끼 너무 좋아하지만 언제라도 찾아올 수 있는 이별 때문에 토끼 인형만 잔뜩 있는 삼십 대예요. 이런 아쉬운 맘 꽃돌이 보며 위안받고 달랩니다. 꽃돌이 올 여름에도 지치지 않고 더위 잘 이겨내는 건강한 토끼가 되길 바랄게요. 생일 축하해요. 저는 항상 생각하지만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야말로 반려동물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어안님, 꼭 운명의 토끼 만나시길 바랍니다. 미얼 베이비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생일 축하해. 세 번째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항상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길 바래. 꽃돌이 가족들이랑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 꽃돌이 주인분도 케이크 만드는 거 너무 고생하셨어요. 하루 지났지만 좋은 하루 보내라고 꽃돌이에게도 전해주세요. 윤지훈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우선 꽃돌이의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꽃돌이 채널의 영상은 항상 여자여자하신 집사님과 꽃돌이의 시크함이 너무 마음에 들고 보는 맛이 나네요. 볼 때마다 행복한 꽃돌이와 즐겁게 키워주시는 집사님이 너무 좋아요.
유기토끼 후원을 위해 달력을 많이 사놓았는데 그래도 댓글 이벤트 참여가 하고 싶네요. 다시 한번 꽃돌이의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쁜 꽃돌이 앞으로도 건강하자. 태연님께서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꽃돌아 너무 늦게 왔지 미안해. 우리 꽃돌이 두 살 때부터 본 것 같은데 벌써 세 살이 되었구나. 저희도 만난 날을 생일로 정했다죠. 꽃돌이는 주인님을 잘 만나서 행복할 것 같아요. 딸기부터 블루베리 등등 꽃돌이가 너무 좋아하는 것 같네요. 꽃돌이가 앞으로도 건강하게 아프지 말고 지냈으면 좋겠어요. 저 같아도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저희 토리는 브로콜리하고 케이크, 브로콜리로 케이크하고 그 위에 과일 채소 같은 걸 얹어주었는데 꽃돌이처럼 그렇게 해줄 걸 그랬어요. 맛있었는지 입 주변에 다 묻히고 먹네요. 꽃돌이 잘 보고 갑니다. 라오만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오메, 꽃돌이의 생일이라니 축하해요. 난 너에게 해줄 게 없지만 넌 나에게 매일을 생일같이 느끼게 해주는 선물 같은 고마운 토끼야. 항상 맛있는 과일, 펠렛, 건초, 생초 많이 많이 먹고 건강하렴. 우리 꽃돌이 지금처럼 예쁘게 쭉 보듬어 주실 것을 믿어, 믿어요. 콩떠가 사랑해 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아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 넌 좋겠다. 조인 주인 만나서 행복하게 살잖아. 나도 너보다 어린 동생을 키우는데 사월 십일 날 만난 지 백 일이 됐어. 세 번째 생일이라니 우리 토끼는 첫 번째 생일도 맞이하지 못했어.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라. 애교도 부려서 집사님 행복하게 해드리고 웃게도 해드려. 그리고 아프지 말고 아프면 집사님뿐만 아니라 랜선 이모 삼촌들이 맘이 아파. 잘 지내. 힐드레인님이 남겨주신 댓글이에요. 사랑하는 꽃돌아 생일 축하해. 힘든 나날 속 내 넘버원 유튜브 채널은 단연코 꽃돌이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 맛난 거 잔뜩 먹고 앞으로도 이쁜 모습으로 주인님과 함께하길. 스무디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 꽃송이처럼 아주 예쁜 눈망울을 가진 돌, 돌이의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이, 이 세상 하나뿐인 너와 너의 토생을 우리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많이 먹고 싸고 아프지 말고 활기찬 모습으로 건강해야 해. 언제나 내 곁에서 수많은 큰 토끼들이 널 응원하고 지켜볼 테니까 지금처럼만 잘 지내줘. 수잔 에반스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꽃돌이랑 렉스랑 어쩌면 정말 남매가 아닌가 싶었어요. 저도 렉스를 이천십칠 년 사월 칠일에 데려왔거든요. 함께한 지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앞으로 남은 삶을 어딘가에서 똑같이 사랑받으면서 지냈을 비슷하게 생긴 토끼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게 뭔가 신기하고 큰 힘이 돼요. 부디 남은 삶도 지금처럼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곁에 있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매년 한 해가 지날 때마다 더 커지는 것 같고요. 꽃돌이도 세 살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더 오랫동안 사랑받으면서 건강하게 같이 살자.
저는 워낙 손재주가 없어서 저런 케이크는 만들 생각도 못했는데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서 렉스한테도 한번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오늘도 정성 가득 들어간 영상 잘 보고 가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꽃돌이랑 좋은 주말 보내세요. 이름 없어요 님이 남겨주신 댓글입니다. 꽃돌아, 세 번째 생일 축하해. 내가 널 만나진 못했어도 영상으로는 많이 보고 있어. 그나저나 귀 안에 있는 털은 빠졌니? 전 영상 보고 얼마나 놀랬는지 얼른 빠졌으면 좋겠다. 암튼 꽃돌스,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 꽃돌이 귀 안에 있는 털은 이번에 발톱 자르러 병원에 갔을 때 확인했더니 잘 빠졌더라고요. 아무래도 자연적으로 빠져나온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꽃돌이를 위한 댓글들을 읽어보았는데요. 음, 꽃돌이뿐만 아니라 저를 위해서 댓글 남겨주신 것도 정말 너무 많았고 남겨주신 사연들 하나하나 읽으면서 정말 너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토끼를 키우다 보면 사실 조금 외롭게 느껴지는 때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반려동물로서 인지도가 낮다 보니까 음, 주변에서 이해를 받기도 쉽지 않고 음, 여러모로 조금 힘든 점들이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꽃돌이와 함께 저까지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니까 정말 큰 위로를 받는 기분입니다. 꽃돌이를 위해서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댓글 남겨주신 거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처럼 앞으로도 꽃돌이에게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으로 꽃돌이 만나러 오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네 번째 생일을 향해서 꽃돌이와 함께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너무 댓글이 많다 보니까 제가 차마 읽지 못한 댓글들도 있는데 제가 읽기는 다 읽었거든요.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하루하루가 기쁨으로 가득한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주 주말에 또 만나요. 안녕. 꽃돌이, 꽃돌이도 안녕. 꽃돌이 안녕.